벌써 삼월 마지막 주간이 됐습니다. 이제 봄이 완전히 우리 가운데 이제 기운을 만연케 하고 올라오고 있는데 이 새봄에 여러분 기운차게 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잠언서 이십이 장 일 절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괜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에 걸린 다음에 부작용이 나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죽음에 이르게 되니까 두려워하는데, 사실 여러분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건 뭐냐면 이미 저와 여러분은 죽음이라는 바이러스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 성성한 것 같으나 우리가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누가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어차피 우리는 죽게 돼 있는 인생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 염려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우리에게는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죽음이라는 결과를 내가 거부할 수 없이 사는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이렇게 비참하게 짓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축복된 백성으로 지으셔서 에덴 동산에다 두시고 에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누리도록 해주셨습니다. 한 가지만 금하셨죠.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어리석은 인생이 주신 모든 것을 다 누리기도 바쁜데 금지된 하나 때를 보고 그것 때문에 탐하다가 결국은 미련한 짓을 하고 어리석은 짓을 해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애매모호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하신 분입니다. 마귀는 와서 하나님의 분명하신 이 명령을 애매모호하게 우리가 혼돈하게 만듭니다. 여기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여기 애매모호한 말씀이 아닙니다. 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하와에게 뱀이 와서 유혹을 하니까 하와가 그 마음속에 분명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생각이 없어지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말을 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삼 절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분명히 하나님이 먹지 말라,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는데 하와가 자기 생각을 보태서 만지지도 말라고 했다고 자기 생각을 보태 말한 다음에 그다음 분명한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애매모호하게 말합니다. 죽을까 하노라.
죽을지 살지 먹어봐야 알겠다 그 얘기죠. 애매모호한 태도로 미련한 짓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도 아담과 하와처럼 분명한 하나님 말씀 앞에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가 되어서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놓칩니다. 이 새봄에 어리석고 미련한 자리를 벗어나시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지도자들과 대한민국 백성들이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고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축복받은 백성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먼저 은총을 가볍게 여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오늘 잠언의 교훈 가운데 일 절에 말씀하는데 일 절에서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교훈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 뭡니까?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제일 구해야 할 것이 뭐냐? 은총을 구하라. 은총을 택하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하나님을 인정하든지 안 하든지 이 세상의 모든 만물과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은총을 알고 은총을 구하는 일이 지혜로운 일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마땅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구하기보다는 헛된 재물이나 명예나 권세를 구하며 삽니다. 여러분, 모든 권세와 부귀영화 영원하지 못합니다. 어리석은 교만에 빠져서 미련한 고집을 부리지 말고 언제나 은총을 구하며 삽시다. 이번에 산불을 보니까 우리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잖아요. 헬기를 날리고 소방관을 보내고 난리를 쳐도 불이 안 꺼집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비가 오니까 불씨가 싹 꺼졌어요. 이거 깨달아야지 돼. 아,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구나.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난리를 치는데요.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왜 제어되지 못합니다. 케이방에 그렇게 외쳤는데 우리나라가 잘난 척했는데 지금 세계에서 제일 방역이 안 된 나라처럼 돼버리고 말았죠. 여기에서 우리는 기도해야지 됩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구해야지 됩니다. 근데 어리석게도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힘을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합시다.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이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영생이 이르도록 내가 하나님의 은총을 기다려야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 뭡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은총을 늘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만이 은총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의 인간관계 속에서 은총과 은혜를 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자식은 부모의 은총을 구하며 살아야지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 있는 자, 능력 있는 자에게 은총을 구하는 것은 비굴한 게 아니죠. 그러나 힘 있고 능력 있는 자에게만 은총을 구하는 게 아닙니다. 힘이 없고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들한테도 우리는 은총을 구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내 삶에 나와 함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이 다 귀한 분들이고, 내가 그 사람들에게서 은총을 입으며 사는 것이 복받은 일입니다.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고 못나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고 은총을 베풀지 않고 나를 향해서 욕하고 반대하고 나를 비방한다면 그 행복한 삶을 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할 뿐 아니라 서로서로 은총을 구하며 살자. 역사 이래로 절대 권세를 가진 것 같으나 백성의 은총을 구하고 겸손했던 왕은 백성들의 사랑을 받고 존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울왕처럼 은총을 구하지 아니하고 교만하고 거만했던 사람은 하나님께로 버림받았고 백성들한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하물며 하물며 앞으로 나에게 은혜를 베풀고 은총을 베풀어야 할 사람한테 은총을 구하지 못하고 목에다 힘을 주고 권세를 부리려고 하면 미련한 것 중에 미련한 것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안타까워하는 일들이 그런 일 아닙니까? 뻔한데 은총을 구해서 그 사람한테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지금 내가 힘이 있다고 목에다 힘을 주고 있으면 그건 바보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그렇게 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 하나, 여러분이 담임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잖아요. 그러면 저에게 여러분이 뭘 구해야지 돼요? 은총을 구해야지 돼요. 저도 여러분이 아니면 이 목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서로 은총을 구하며 살아야 하는데 서로 서로 은총을 구해야 할 사람끼리 비방하고 욕하고 서로 반목한다면 그건 바보 중에 바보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잘 되는 일은 권세를 잡은 자가 백성들에게 은총을 구하고 살아야지 됩니다. 당연히 우리 백성들은 권세를 가진 사람을 존대해주고 거기에서 은총을 받기를 기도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 잘못됐다고 말하면 그 사람의 바보죠. 우리 대한민국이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빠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러가는 사람도 새로 올라오는 사람한테 은총을 받아야지 되고, 새로 받은 사람도 물러가는 사람이 은총을 베풀어야만 자기를 준비할 수 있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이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은총을 구하기보다는 목에다 힘을 주고 권세를 부리려고 하고, 물러가는 사람은 끝까지 자기 권세를 부리려고 하고, 새로 들어오는 사람은 조급하게 어떤 일을 하려고 하다가 본인도 불행해지고 백성도 불행해지는 그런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데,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먼저 합시다. 서로 서로 은총을 구하면서 합시다. 여러분 주변에 살펴보시고 여러분보다 못한 사람, 여러분보다 연약한 사람, 여러분이 무시해도 될 사람한테 겸손하게 은총을 구하는 마음으로 존대하며 사시고, 당연히 나에게 은혜를 베풀고 나에게 힘이 있어서 은총을 베풀 사람한테는 비굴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철저하게 은총을 구하는 겸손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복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오늘 이 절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 말의 의미는 뭡니까? 가난한 사람만 사는 게 아니에요. 부자만 있는 게 아니다는 거죠. 없는 자도 있고 있는 자도 있고, 이것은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사람의 뜻대로 안 돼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같이 삽니다. 근데 이 모두를 지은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다. 결국은 뭐예요? 모든 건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 그 말입니다. 권세를 얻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고 권세를 잃어버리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에 겸손하게 어리석은 자처럼 되지 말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에다 맡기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복해야지 되는데, 흐름에 의해서 주권에 의해서 있는 자도 될 수 있고 없는 자도 될 수 있고 얻는 자도 될 수 있고 잃어버리는 자도 될 수 있는데, 그 주권을 무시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살면 그 사람은 어리석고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동방의 최고의 부자였어요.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이에요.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어요. 심지어는 이제 육신의 병이 들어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어요. 욥이 그와 같은 고난에 처했을 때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불평 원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주권 앞에 자기를 맡기면서 기도했어요. 욥기 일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 올지라. 따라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잘 되는 사람이나 못 되는 사람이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분도 야훼시요 가져가는 분도 야훼시오니 주권을 인정하고 순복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주의 도우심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멸망의 길로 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으나 많은 고난을 당하고 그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는 자기 인생이 다 조각난 것처럼 박살이 났다고 시편 삼십일 편에도 그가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자기를 맡겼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 십오 절에 다윗이 말합니다. 자기가 깨진 그릇처럼 되었다고 말한 다음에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내가 박살이 났고 내가 완벽하게 다 모든 것이 무너져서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권 내 하나님이 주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겼죠. 그리고 그는 십구 절 이십 절에 말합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이 자기를 붙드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주권에 맡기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인생 전부를 맡겨놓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렸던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가져가는 분도 하나님이고 가난하게 되는 것도 부하게 되는 것도 하나님 주권 안에 있는데 현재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나이다. 주를 두려워하면서 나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를 바라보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잘난 척할 필요도 없고 좌절해서 못난 마음으로 주저앉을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가 의뢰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복하는 지혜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결정하신 결과에 대해서 순복하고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아야만 합니다. 가난한 것도 부한 것도 권세를 얻는 것도 잃는 것도 형통함도 불통함도 하나님의 주권이 있음을 알아서 하나님께 순복하면 다윗이 말했던 쌓아두신 은혜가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결정하셨고 백성들이 결정해서 내놓은 일 앞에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말하는 것을 제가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 결과는 나왔어요. 그런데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하는 것을 봐서 내가 돕든지 말든지 하겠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지도자의 자리에 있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여러분, 이미 대한민국 백성들이 주권적으로 결정을 해서 당선자가 당선됐는데 그 당선자가 네가 하는 것을 봐서 내가 너를 돕든지 말든지 하겠다, 이런 말하는 사람이 지도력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빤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 땅에 저 어리석은 사람은 세워짐 받지 못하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 어리석음을 버리고 순복하며 다윗이 고백한 쌓아두신 은혜를 바라보며 경외의 두려움으로 살아갑시다. 세 번째, 진퇴를 알지 못하는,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오늘 삼 절은 분별력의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는다 말씀했습니다. 어린아이라 미숙한 자는 분별력이 없습니다. 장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아감과 물러섬의 진퇴에 대한 분별력이 없습니다. 누구와 같습니까? 오늘 우리가 현실 속에서 보죠. 러시아의 푸틴과 같은 사람. 한 나라의 지도자인데 진퇴의 분별력이 없어서 전쟁을 좀 일으켜놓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합니다. 왜? 자기 생각에는 밀어붙이면 며칠 만에 우크라이나는 싹 잡아먹겠다고 밀어붙였는데 거꾸로 지금 러시아군이 더 어려워지는 상황에 전쟁을 계속하기도 곤란하고 그만두기도 곤란한 아주 애매모호한 자리에 빠진 것이 푸틴이죠. 똑같은 짓을 누가 합니까? 김정은이가 지금 미사일을 막 쏴대고 심지어는 미국의 본토를 공격할 만한 미사일을 만들었다고 자랑하는데 자기 죽는 일이죠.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고 그렇게 된다 그래서 자기 뜻대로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협박한다고 미국이 말을 들어주겠으며 온 세계를 인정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진퇴를 알지 못하는 어린아이처럼, 그리고 이 텔레비 화면을 보니까 미사일이 있어서 성공했다고 막 기쁘다고 좋다고 말하는데 자기 망할 줄도 모르고 그렇게 진퇴를 알지 못하는 어린아이 같은 분별력이 없는 짓을 하는 것을 보면서 그런 사람하고 대화하고 그런 사람하고 얘기해봤자 똑같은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인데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에 말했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위치는 높은 위치에 있는데 아직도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분별이 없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짓을 합니다. 진퇴를 알지 못한다고 말이에요. 내가 나서야 할 때 잘못 나, 나, 나서고 물러설 때 잘못 물러서면 큰 문제가 생기죠. 근데 여러분, 러시아의 푸틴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뭡니까? 한 사람의 진퇴가 잘못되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이 전쟁에서 피 흘리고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진퇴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 한 사람의 진퇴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주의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퇴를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나가고 들어가는 일에 분별력을 구했던 교회, 바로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를 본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에 말씀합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예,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교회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분별력을 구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어떻게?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성령께서 이렇게 해라 명령하셨는데 그냥 하지 않고 또다시 분별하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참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이고 수리아 안디옥 교회와 같은 분별력이 있는 교회의 모습이 우리 안디옥 교회의 모습이 되기를 바라고, 이와 같은 모습이 대한민국에 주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도 조급하면 안 됩니다. 유연하게 기다릴 수 있어야지 됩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하는 세 가지 후회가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가 뭔지 아십니까? 조금 더 참고 기다릴 걸. 조급했다고 말이죠. 또 어리석은 사람이 후회하는 말 중에 또 하나가 뭡니까? 조금 더 베풀며 나누며 살 걸. 지금 내가 있을 때, 능력 있고 힘이 있을 때 베풀어주고 도와주면 나중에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어리석고 미련해가지고 못하겠다, 못 도와주겠다면 인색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 손해예요. 여러분, 우리 안디옥 성도는 어쩌든지 나누어주고 꾸어주고 베푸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후회하며 하는 말 중에 또 하나는 뭐냐? 조금 더 맑고 밝고 긍정적으로 살 거를. 많이 살아봤자 백 살을 살겠습니까? 구십 살기도 힘들고 잘 살아봤자 팔십 왔다 갔다 하고 짧게 살면은 오륙십에도 가는 인생인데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어두운 마음으로 낙심하고 삽니까? 더 맑고 밝고 환하게 하나님 주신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진퇴를 잘 분별함으로써 어리석음을 버리고 후회 없는 삶을 삽시다.
또 하나, 겸손과 경외를 잃고 패역의 길을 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오늘 사 절로 오 절은 패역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여러분, 패역이라는 말은 구부러지고 어긋났다는 말입니다. 완고하고 강팍한 마음이 바로 패역한 마음이에요. obstinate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그 다음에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대로 하는 것이 바로 패역한 것입니다. willful하다는 것. 바로 가인과 같은 사람, 사울왕과 같은 사람, 오늘날의 푸틴과 같고 김정은과 같은 사람이 바로 패역한 무리들이죠. 겸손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을 기만하고 이용하고 그리고 자기 이기심을 가지고 무도한 짓을 행하는 이 패역한 자들이 있는데, 이 패역한 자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기심이에요. 패역한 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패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이기심으로 살려고 하고, 그래서 패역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나하고 다른 것은 틀렸다. 이게 패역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나하고 다른 것은 인정하지 않는 것. 나하고 다른 것에 대해서는 협조하지 않는 것. 나하고 다른 것에 대해서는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이것이 갈등을 일으키고 분쟁을 일으키고 어려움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천국 가는 데 지장이 없고 내 영혼을 지키는 데 지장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따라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 이게 관용을 베푸는 삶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칠 절에 바울이 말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천국 가는 데 지장이 없고 영원 오면 영혼의 문제가 없으면 관용하고 삽시다. 용서하고 삽시다. 덮어주고 삽시다. 분을 품고 노하고 앙갚음과 보복을 하려는 마음이 우리 사회 속에서 물러가고 패역으로 인한 가시와 엉겅퀴가 사라진 사회를 만들며 겸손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으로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더 풍성히 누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 승리자입니까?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너그러운 마음으로 베풀고 용서하고 받아주는 마음을 드러내는 사람이 승리자. 우리 국민들이 볼 때 왜 저러지?
왜 용납을 못하지? 왜 받아주지를 않지? 지금 대통령이나 당선자나 똑같아요. 국민들이 바라볼 때, 아니 물러가는 사람이 받아주고 용납해주고 풍성하게 품어주면 되는데 못해요. 새로 올라오는 사람은 물러가는 사람 어차피 그만두는 사람이니까 싸우려고 하지 말고 품고 관용을 베풀고 나오면 좋은데, 우리 국민들이 바라볼 때 다 불안한 게 뭐냐면 둘이서 관용이 없다. 품어주지 못한다. 누가 이기겠습니까? 먼저 품어주고, 먼저 져주고, 먼저 이해해주는 사람이 승리할 것인데, 중요한 건 뭐냐? 패역한 길로 가, 구부러지지 말자. 우리의 지도자들이 구부러지지 않아야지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먼저 구부러지지 않아야지 됩니다. 여러분, 쓸데없는 말로 쓸데없이 불평불만하지 말고 하나님이 결정하신 권세에 대해서 함부로 왈가왈부하지 말고 우리는 기도해야지 됩니다. 마무리를 잘하고 대한민국의 불행한 역사를 또 만들지 말고 은혜를 베풀면서 조용히 잘 물러가게 해주시고, 조급하지 말고 천천히, 그리고 국민들의 의견을 잘 들어가면서 새로운 정부가 길을 잘 열어가기를 기도합시다. 주여, 대한민국 땅에 더 이상 패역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구부러짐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백성을 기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기꾼 거짓말쟁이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기심으로 구부러진 어리석은 패역을 버리고 수리를 따라 유연하게 지혜자의 삶을 삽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자의 삶을 자세를 버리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지혜롭게 삽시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은총을 가볍게 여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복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진퇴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겸손과 경외를 잃고 패역의 길을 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저와 여러분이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대한민국의 지도력이 어리석은 길을 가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시대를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며 지혜롭게 살아갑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새로운 발돋움을 하는 시점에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고 나라가 이제 새로운 질서를 잡아가는 이때에 어리석은 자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하게 하시고 서로서로 은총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굴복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진퇴를 잘 알아서 겸손하게 행하게 하시고 패역하지 않아 자기 자신의 고집을 버리고 관용을 베푸는 우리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더 패역한 무리가 이 나라를 어지럽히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의 권세를 몰아내어 주시고 교만을 꺾어 주시고 어리석음을 물리쳐 주시고 온 국민이 행복한 마음으로 새로운 나라를 열어가시도록 주님께서 이 나라의 지도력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사 세계에서 패역함을 행하는 저 전쟁을 일으키는 무리들이 망하게 하시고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의 역사가 재현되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